뭐냐? 여기는 작은 소류지입니다. 미끼는 닭가슴살이랑 닭뼈 남은 게 집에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끼워 주도록 하겠습니다. 양파망에다가 넣고 매듭을 잘 지어줍니다. 이 통발을 사서 한 번도 고기를 잡은 적이 없습니다. 이번엔 블루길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 잡힐지 한번 보겠습니다. 통발 캐스팅. 어, 아주 좋아요. 하루 이틀 뒤에 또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허술하긴 한데 뭐 훔쳐가진 않을 겁니다. <laughs> 예. 아, 통발을 걷어 올려 봅시다. 뭐야 이거? 뭐냐? 여러분, <clears throat> 통발로 배스를 잡았습니다. 근데 블루길 블루길 어디 갔어? 어이가 없네 진짜. 야, 아니 배스가 통발에 왜 들어오냐? 아이 참네. 아, 컨텐츠 망했습니다. <laughs> 어이가 없어갖고 진짜.
특대형 통발은 위에서 아래로 접어줍니다. 그리고 양쪽 걸쇠를 고정을 한 다음 아래쪽 구멍으로 고기가 나올 때까지 툭툭 털어주면 됩니다.
나올 수 있니? 아마 얘가 블루길을 다 먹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블루길을 잡아서 배스를 잡으려고 했는데 통발에서 그냥 나와버렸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통발이 바다용 통발이라서 굉장히 크거든요. 구멍이 꽤나 크죠, 통발이. 그래서 배스가 들어와 있지 않았나. 아, 좀 아쉽게 됐습니다. 야, 통발에 나온 배스. 어제 오후에 확인을 했는데 통발을 블루길이 한 세네 마리가 있었어요. 얘가 들어와서 그걸 다 먹었나 봐. 올해 첫 통발 배스로 시작합니다. <laughs> 어이가 없네. 블루길 생미끼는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낚싯대는 제가 개조를 했습니다. 라인 가이드에 이렇게 라인을 엮고 끝에는 피레미 채비, 여기 보이시나요? 피레미 채비에 사용하는 작은 바늘들 세 개에 좁쌀봉돌 하나, 그리고 찌, 이렇게 해서 블루길을 한번 낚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예, 한 마리. <laughs> 아, 잡았다. 값진 블루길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들어가라. 세 마리 정도만 잡아서 좀 가야겠습니다.
예. <laughs> 와, 따 잡았다. 두 마리, 세 마리. <laughs> 네. 던지면 나와요. 네, 블루길을 잡아서 배스를 잡으려고 해봤습니다. 오늘 꽝을 쳤네요, 결국은. <laughs> 네. 농번기라서 낚시가 잘 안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근데 포인트만 잘 선정을 하시면은 충분히 손맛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러기 위해선 제가 좀 더 열심히 탐방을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고요. 감사합니다. 예.